아쉬운 점으로 시민과의 소통을 통한 공감 화합행정 참여 대상 확대 운영으로 꼽으셨는데 기존 참여자 외에도 다양한 계층을 참여를 유도한 게 필요하다라고 하셔서 여기에 나온 아쉬운 점 말고 시민들 편에서 아쉬운 점이 뭔지 생각해 보셨어요?
네. 네네. 네.
아니면 혹시 들어는 보셨어요? 외부에서 듣는 얘기는 물론 여기 대상별로 차이는 있을 수 있겠지만 예를 들어서 시장님이 한 50분 얘기하면 시민의 얘기는 5분 듣는다, 10분 듣는다 이 얘기가 많았어요.
네. 네. 네.
소통하러 간 자리에 일방적인 전달 방식의 피드백 없는 소통 방식이 불만이다라는 얘기들이 많이 들려서 이제 나의 얘기를 들어달라라는 측면들이 많을 것 같아서 지금 소통을 하러 간 거니까 건수가 중요한 게 아니라 뭘 해달라는 요구사항이 많겠죠.
네. 네.
시에서도 못한 건 불가가 되더라도 시민 입장에서는 내 얘기를 단체장이 얼마나 많이 들어주는가가 중요한 것 같아요. 시장실 문턱도 되게 높다라는 얘기를 많이 듣고 있는 상황에서 저를 통해서 시장님을 만나게 해달라는 민원이 있어요.
네.
저는 못한다 이렇게 얘기를 드리는데 그만큼 나의 얘기를 들어줄 그 통로 같은 게 여기에서도 필요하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올해 소통행정 운영하시면서 이 시간을 타이트하게 해서 여러 군데 하시다기보다는 한 군데를 하더라도 얘기를 오래 좀 들어라. 내가 전하는 말을 줄이더라도 많이 듣고 오셨으면 좋겠다라는 말씀을 좀 드립니다.
예.
특히 또 읍면동 가시면 하고 싶은데 이렇게 제지하는 경우들도 있어서 그 부분에 대한 것들은 좀 개선이 되어야 할 것 같습니다.
네네. 네. 네네. 예, 그렇게 하겠습니다.
예, 이상입니다.
예.